안녕하십니까. 나눔과 기쁨의 상임대표 서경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MSM이라는 기능성 물질을 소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동안 관절염이 글루코사민으로 고칠 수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해 왔었는데, 최근에 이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글루코사민이 관절염에 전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치료제가 뭐냐? MSM이라는 것입니다.
Is which you use, right?
MSM is my savior. I mean, I have no pain. I go to sleep. I mean, the only pain I have sometimes is in my head from thinking I'm so stupid not to have gone with something like this really early because I couldn't walk. They're interested in pharmaceuticals because they can sell them and make a lot of bread out of it.
Obviously, it's helped you.
No, what, MSM?
Yeah.
MSM helped me in 3 days. It took the pain away in 3 days.
Now, it doesn't work.
See, I can tell that because I'm speaking from experience. I don't need a double-blind, 9,000 people taking the goddamn stuff.
No,
I took it, and I know exactly how it works.
Now, it only works on...
And I've given it to everybody that I've given it to works.
그런데 제임스 코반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도 다 낫더라고요. 저희 교회 류마티성 관절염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이 MSM을 복용을 시켰는데요. 두 주일 지나니까 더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석 주일째 되니까 그냥 깨끗이 나아버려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런데 이 MSM은 바로 유황입니다. 옛날부터 유황을 먹으면 만병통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하루에 1500mg의 유황이 필요한데요. 보통 우리가 하루에 30 내지 40mg밖에 섭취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유황 결핍증에 걸려 있습니다. 그럴 때 대표적으로 앓는 병이 바로 관절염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유황을 먹기 위해서 동물성 유황을 오리에다 먹여서 유황오리를 만들어 가지고 먹었는데요. 그 경우는 굉장히 비싸죠. 그런데 최근에 아주 싸게 유황을 섭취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MSM이라고 하는 식물성 유황입니다. 이 식물성 유황은 분자식이 C2H6O2S 이렇게 되고 메틸설포닐 메탄이라는 말의 약자입니다.
유황의 종류는 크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식물에서 추출한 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동물성 유황, 그리고 광물에서 추출한 유황 세 가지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청심환 속에 함유된 것은 동물성 유황, 유황석이나 닭이 먹는 것은 광물성 유황, 식물성 유황은 소나무에서 추출한 것을 말하는데, 식물성 유황의 가장 큰 장점은 탄력성과 빠른 성장 기간에 있다. 근데 어디 가야 볼 수 있는 겁니까?
추출 자체는 이제 외국에 유일하게 지금 캐나다 쪽에 거기서 생산된 이제 물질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제 마케팅이 되고 있죠.
이미 외국에서는 일찌감치 주목받았던 식물성 유황. 시대를 풍미했던 추억의 배우 제임스 코번도 한때 관절 질환으로 걷기가 어려워져 배우 생활을 마감할 뻔했지만 식물성 유황으로 호전됐다고 밝히기도 했다.
네.
식물성 유황의 생김새도 궁금해지는데,
송진 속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 희끗희끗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천연 식물성 유황은 무공해 자연 환경이 만드는 것.
그런데 이 MSM이 아주 놀라운 물질입니다. 이 MSM이 몸에 꼭 필요한 필수 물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테면은 이것은 모든 생명체 세포 생성의 필수 물질이면서 아미노산의 핵심 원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몸에 꼭 필요한 거죠. 그리고 또 이게 있으면은 통증, 염증, 관절염 이것이 개선되고요. 가장 뛰어난 painkiller로 기능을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해독, 살균, 항균, 소염 작용이 아주 탁월하고요. 그런데도 이 분자량이 작아서 피부로 아주 잘 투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혈액 희석제로 이 물질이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물질이 이 혈액을 정화시키는데 아주 탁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물질은 사포닌이 이 산삼의 60배 그리고 인삼의 36,000배가 됩니다. 이 말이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사포닌이란 물질 자체가 바로 이 식물성 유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물질은 우리에게 어떤 부작용도 없고요. 그리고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물질은 거의 만병통치 수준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말을 내놓고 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런데 이 물질이 아주 너무 놀라워서요. 최근에는 고엽제 환자도 완전히 낫게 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저는 월남전에 참석해서 고엽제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했는데 그 고통이 40여 년 동안에 많은 질고에 시달렸습니다. 뭐 고혈압, 당뇨, 특히 피부가 완전히 뭐 만신창이가 되다시피 했는데 많은 그 피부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시도 뭐 편안한 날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몸 전체가 그 고엽제 현상이 나타나서 애를 먹었는데 제가 MSM을 접해서 먹고부터는 이렇게 사진과 같이 이 몸에 있는 모든 고엽제로 인한 독소가 이렇게 수차례 빠져나오는 것을 보고 느끼고 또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깨끗하게 돼서 정말 인생의 새로운 어떤 계기를 맞고 지금 의욕적으로 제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 MSM이 암도 억제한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건국대학의 한 연구소에 의하면은 유방암 세포에게 이 MSM이 이 암세포 활동을 갖다가 이런 방식으로 억제한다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방광암 세포 경우에도 MSM이 암세포 활동을 이런 식으로 억제를 합니다. 또 유방암 쥐 경우에는요, 원래 유방암 종양이 이렇게 큰데 MSM 1%를 처리하니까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3%를 처리하니까 훨씬 더 줄어들었고 5%를 처리하니까 거의 흔적만 남는 상태로 줄어들었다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MSM이 농산물 생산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이 MSM 처리를 하면 수확량이 많아지고 유황을 함유한 기능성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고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높아져서 탄저병, 흰가루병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기간도 서너 배로 증가하고요. 토양의 질도 크게 개선이 됩니다. 첫째는 painkiller입니다. 관절염, 편두통, 근육통, 다양한 만성 통증 증후군의 이 통증을 제거합니다. 특별히 관절염을 낫게 하는데요. 그런데 그동안에 보니까 사람들에 따라서 편차가 조금 다양합니다. 노원지부장 장경수 목사님 같은 경우는 제임스 코반처럼 5년간 고생한 관절염을 3일 만에 나았습니다.
또 어떤 환자는 한 두 달쯤 먹었는데도 아직 안 나가지고 보니까 하루에 4알씩 먹었는데, 그래서 그러지 말고 하루에 8알씩 먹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이게 몇 달 후에 낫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인내심을 갖고 이걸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또 중간에 호전 반응이 심해가지고 아파서 중간에 끊는 분들도 있는데 그걸 좀 견뎌내야 됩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면은 양을 좀 줄여도 되는데요. 그렇지만은 그 호전 반응이 불가피하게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꼭 견뎌서 반드시 관절염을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또 류마티스 환자 경우에는 이 MSM이 피부로도 흡수가 아주 잘 되기 때문에 MSM 크림을 사가지고 이걸 발라가지고 하는 그것도 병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MSM이요, 혈액을 정화시키는 기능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감염을 예방시키고 여드름이나 아토피 이런 걸 고치고 특별히 고혈압과 당뇨를 고칩니다. 이 당뇨까지 고쳐서 상당히 놀라서 제가 본부에다가 한번 알아봤더니 당뇨 치유 보고는 그동안 수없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 MSM을 먹어보니까요, 먹는 동안에 제 몸에서 이 독소가 빠져나가는 것을 제가 몸으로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우선 소변을 보면 찌린내가 굉장히 나고요. 이 피부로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몸이 계속 근질근질한 그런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 MSM이 에너지를 준다는 점입니다. 아마 그 몸 안에 지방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 분해를 촉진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피로 회복에 좋고 특별히 운동선수가 이것을 지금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집중력을 향상시키고요. 야간에 운전할 때 졸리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에너지가 많아지면서 이 몸이 체온이 증가해서 그것 때문에 또 몸이 치유 효과를 갖게 됩니다. 네 번째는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재생시키는 기능, 이것이 아주 탁월합니다. 이 관절염을 그냥 무조건 페인만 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관절을 싸고 있는 활액막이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근본 치료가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도 방지하고 몸의 기능이 회복이 되고 특별히 이 골다공증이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라든가 그다음에 이 조골세포가 활성화되면서 어린이들이 키가 빨리 크고 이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미국에서 MSM 가이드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그 책을 보니까 이 류마티스나 뭐 만성통증 증후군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다양한 치료 효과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MSM을 이 본사에서 기능성 식품으로 허가받는 과정에서 아침에 2알, 저녁에 2알 이렇게 하루에 4알을 먹는 걸로 허가를 받았습니다만은 사실은 1500mg의 소요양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하루에 8알 정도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환자 경우에는 최소한 8알을 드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MSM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제품이 저희 이 디스틸 퓨어라고 해서 이 카나다의 소나무 추출물에서 나오는 것 이외에도 MSM 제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에서 나오는 옵티 MSM이나 니그리젤 MSM은 베네수엘라 석유가 이 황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 탈황 시설에서 추출되는 황을 합성을 해가지고 MSM을 만듭니다. 그런 경우에는 좀 이물질도 있고 또 약효도 이 소나무 추출물하고 비해서 상당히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다 같이 MSM으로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또 소나무 추출물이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 소나무 추출물로 해서 나오는 MSM은 지금 이 디스틸 퓨어 MSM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이 건강기능식품으로 원료 인정을 받은 제품은 이거밖에 없고 또 이것이 지금 나눔과 기쁨을 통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 2008-54라고 하는 이 인정번호를 꼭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유사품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는 거는 이 나눔과 기쁨 홈페이지에 꼭 들어가 주십사 하는 점입니다. www.joyofsharing.org인데요. 이 나눔과 기쁨에 들어가면 이 밑에 MSM 건강센터라는 난이 있습니다. 이 MSM 건강센터에 들어가면요, 여기 치료 사례가 나옵니다. 이 치료 사례가 지금 그동안 한 2, 3개월 동안 우리가 이 MSM을 보급하면서 사람들에게 치료 사례가 나올 때마다 이 보고를 여기다가 작성을 했는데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치료 효과가 있었습니다. 경화증, 무좀, 탈모, 허리디스크, 이명증도 됐고요. 혈액순환이 아주 좋, 발기부전도 되고요. 건선이나 검은 기미가 없어지고 통풍이 치료가 됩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편도선도 치료되고 종기는 말할 것도 없고 파킨슨씨병도 치료가 됐네요. 그리고 피부병이 대단히 개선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갈수록 이 치료 효과가 지금 계속 많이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MSM 건강센터 안에 들어가서 치료 사례 모음을 꼭 좀 봐주시기를 바랍니다.